네, 오늘은 어, 동사의 종류 두 번째예요. 이제 어, 지난 시간에 우리 일, 삼, 사 형식 했고 오늘은 이, 오 형식 두 개를 배울 건데, 자, 우리 A 밑에다가 또 필기하고 시작하자. 자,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다 써볼 거야. 일 형식부터. 어. 선생님 이거 자꾸 써요. 어, 자꾸 써. <laughs> 너네 이거 딸딸 외워질 때까지 해야 돼. 그만큼 중요해서 그래. 자, 일 형식은 뭐와 뭐로만 구성됐지? 주어와 동사로만 이루어졌고 그 뒤에 뭐 붙을 수 있지? 수식어. 자, 이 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다음에 뭐가 왔더라? 여기서 또 목적어요 이러지 마. 알았지? 주격 보어였지? 어, 자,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 주격 보어. 그치? 주어와 보어 사이에는 는 관계가 성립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삼형식. 삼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하나 이렇게 왔었죠. 을, 를 해당하는 목적어 왔었어요. 자, 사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 두 개였어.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구분했지? 간접 목적어에게, 그리고 직접 목적어 을, 를 이렇게 구분했고요. 마지막으로 오형식은 주어 동사, 음, 목적어 나오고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나왔어. 그래서 얘와 얘 사이에 이렇게 같은 관계가 성립하는 다섯 번째 형식. 맞아요? 자, 그래서 이제 또 정리해볼까? 이, 이거 자리가 중요하다 그랬죠? 주어 자리에 누가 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다른 거 막 형용사 이런 애들 함부로 오면 안 됩니다. 명사만 올 수 있어. 물론 대명사 올 수 있고요. 나중에 확장이 되는데 명사가 오는 자리에는 명사, 명사 구, 명사절 다 올 수 있습니다. 명사 자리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자. 목적어. 자, 목적어는 삼, 사, 오 형식에 이렇게 존재하는 간접 목적어 다 포함이고요. 자, 얘도 누구만 올 수 있어? 명사만 올 수 있어. 대명사는 명사의 일종이니까 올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확장이 되면 명사가 오는 자리에 명사 구, 명사절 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보어 자리 볼까? 보어는 이 형식과 오 형식이지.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가 오는 요거 요거. 얘네들 사이에 뭐와 뭐는 되고 뭐는 안 된다? 명사와 형용사가 되고 부사는 죽어도 안 된다. 요걸 한 이십 번 넘게 한 것 같아. 그치? 어, 보어 자리, 이 형식과 오 형식의 어, 보어 자리에 부사는 절대 안 된다. 여러 번 얘기했어요. 자, 그럼 다시 올라가서 어, 자, 문장 한번 볼까? 아, 나는 필 하면 느낀다인데 이런 걸 감각동사라고 하거든요. 좀 밑에서 다시 한번 할 거야. 자, 감각동사는 이 형식입니다. 자, 어떤 기분을 느끼냐면 졸린 기분을 느낀대. 그치? 내가 졸리고 졸린 건 나지. 얘와 얘 사이에 이런 관계가 있죠? 어, 그러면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보어라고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책은, 그 책은 만든다. 자, 보니까 나도 있고 졸린도 있어. 아, 나를 졸리게 만든다 라는 뜻이구나. 나를 졸리게 만든다. 그렇지. 내가 졸린 거고 졸린 건 나지. 이번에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그래서 오씨. 그렇죠?
자, A부터 설명 가볼게. 자, 주격 보어 밑줄 살짝 그어주세요. 주격 보어는 알파벳으로는 에스씨를 쓰고요. 어, 이건 뭐냐면 무슨 뜻이냐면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준대. 어, 그래서 주격 보어인 거야. 그래서 여기 영어로 써볼까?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요게 몇 형식이죠? 이 형식이죠. 쓰세요. 음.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주격 보어 자리에는 뭐와 뭐는 되고 뭔 안 됨? 명사와 형용사가 된다 나왔는데 부사가 안 된다는 말이 없네. 여기다 괄호 열고 쓰세요. 부사는 절대 보어 X 이렇게 쓰세요. 써야 돼. 자, 그 중에서 어, 물론 우리가 이 형식에서 자주 쓰이는 동사 중에 여기 비동사 있거든요. 비동사는 당연히 이다니까 얘가 얘고 얘가 얘죠. 당연히 보어겠죠. 한번 해석해 볼까? 그는 이다 버스 드라이버, 어, 버스 운전수이다. 맞죠? 그가 버스 운전사고 버스 운전사는 그니까 얘는 드, 주격 보어야. 어, 자, 그런데 이렇게 이 형식에서 비동사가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become도 많이 나옵니다. become도 상태가 뭐뭐가 되다, 뭐뭐해지다니까 당연히 주어가 이렇게 된 거겠지? 자, 밑에 잘 봐. 그 식당은 the restaurant became 되었어요. 이거 become의 과거죠? 어, become이 became이 됐어. 어떻게 됐냐면 인기 있게 유명하게 됐대. 봐봐. 식당이 유명해졌고 유명해진 건 식당이니까 주격 보어잖아. 그치? 그리고 한 가지 더 유념해 볼게. 자, 첫 번째 거 지금 보어 자리에 뭐 왔어요? 버스 드라이버라는 명사 왔고요. popular는 인기 있는 이라는 형용사야. 맞지? 어, 보어 자리에 형용사 왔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설명하려면 감각동사를 먼저 봐야 돼. 자, 요 다섯 개를 적어 놓으세요. 오른쪽에. 감각 동사 이렇게 구분해서 외우거든요. 물론 오감 동사라고 이야기하는 선생님도 있어요. 선생님 이제 수업 시간에 외우는 법 알려줬지? Look, smell, taste, sound, feel. 한 번 더 시작. Look, smell, taste, sound, feel. 얘네들을 감각 동사라고 하는데 감각 동사는요, 이 형식입니다. 이 형식. 부사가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아무리 해석이 부사처럼 돼도 부사가 오면 안 되는데 얘네들이 해석해보면 마치 부사를 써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자주 틀리거든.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보세요. 그 드레스는 보인다. 자, nice 하면은 멋지게, 봐봐, 봐봐. 벌써 부사처럼 해석이 되잖아. 멋진이 아니라 멋지게, 어, 멋지게 보인다라고 해서 여기다가 꼭 nicely를 써야 될 것 같아. ly를 써야 될 것 같아. 안 돼요. 절대 보어 자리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 써야 됩니다. 알겠죠? 어, 멋지게 보인다라고 해놓고 여기다가 nicely는 안 된다고 써놓으세요. ly는 절대 안 된다고 써놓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 수프는 맛이 나는데 어떤 맛이나? 좋은 맛이나. 요것도 형용사지. good도 형용사지. 이거 부사 형태 well 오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부사는 절대 안 돼. 감각동사 뒤에는. 다시 한번 오른쪽에 적어.
감각동사 쓰임은 두 가지가 있어요. 뒤에 형용사 보어가 와야 돼. 알겠죠? 부사가 오면 안 돼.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가끔 이제 명사가 오고 싶을 수가 있거든요. 그때는 그냥 오지 말고요. like라는 전치사를 넣어준 다음에 명사를 써주세요. 알겠죠? 이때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처럼 이란 뜻이야. 자, 무슨 말이냐면 그는 곰처럼 보인다 할 때 he looks 그냥 a bear 하지 말고요. like a bear 이렇게 써주란 얘기야. like a bear 이렇게 해야지 그는 곰처럼 보인다 이런 뜻이에요. like이 좋아하다 아니야. 여기서 뭐뭐처럼이야. 전명구지. 여기는 전명구 M이에요. 자, 그 다음에 B로 내려가서 목적격 보어 밑줄 살짝 긋고 목적격 보어가 필요한 건 몇 형식? 맨 끝에 다섯 번째 형식이죠. 그래서 보세요. 목적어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여기다가 오씨라고 써놓으세요. 목적격 보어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때는 어떤 구조로 나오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얘와 얘 사이는 이런 관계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서 올 수 있는 품사도 똑같아. 주격 보어에서 명사, 형용사 왔지. 목적격 보어도 명사, 형용사는 되고요. 또 뭐는 안 됨이라고 써놓을까? 부사는 절대 안 된다고 써놔. 알겠지? 보어 자리, 좌우지간 목적격 보어든 주격 보어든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오면 죽었다 깨나도 안 됩니다. 자, 진짜 명사랑 형용사가 오나 문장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동사 한번 볼게요. 자, 이 call, 그렇지. 뭐뭐를 뭐뭐라고 부르다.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사이에 는이 있겠죠. 자, 뭐뭐를 뭐뭐하게 만들다. 그치? 요거 하게라고 나왔지만 형용사 써줘야 돼, 보어 자리는. keep도요. 뭐뭐 하게 유지하다지만 형용사 써야 됩니다. 자, find가 오형식으로 쓰이면 찾다가 아니에요. 알겠죠? 찾다가 아니라 알게 되다 또는 생각하다 라는 뜻입니다. 생각하다. 자, 그럼 문장 바로 볼게. 사람들은 부른다. 자, 뭐를 뭐라고? 그를 거짓말쟁이, 구라쟁이라고 부른다. liar는 뭐야? 명사 보어 왔네. 그치? 명사 보어 왔죠? 음, 그가 liar고 liar는 그죠. 맞죠? 자, 다음 거. 그 뉴스는 만들었어. 자, 누구를 어떻게 만들었어? 우리를 슬프게 만들었죠. 지금 우리가 슬픈 거고 슬픈 건 우리 맞지? 요런 관계 맞죠? 근데 봐봐. 금방 선생님이 뭐라고 해석했어? 슬프게라고, 그치? 뭐뭐히 뭐뭐하게는 부사잖아. 그치? 부사처럼 해석했는데 이거 부사 써요? 안 써요? 안 써, 안 써. sadly 해요? 안 해요? 안 해, 안 해, 안 해. 여기 한 번 더 적어놔. 해석은 아무리 sadly처럼 해석이 돼도 sadly 쓰면 안 됩니다. 아이고, 안 된다고 써야 되는데 는 같다고 해요. 그랬네. 안 된다고 하세요. 안 된다고. sadly는 안 됩니다. 알았죠? 어.
왜 안 되냐라고 물어보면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니까? 자기 자리가 정해져 있다니까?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엄마는 자, keep의 과거죠? keep kept입니다. keep kept. 여기 나오는 keep. 자, 뭐뭐를 뭐뭐하게 유지하다. 그러면 유지했어. 뭐를 어떤 상태로 유지했어? 창문을 열린 상태로 유지하셨어. 그치? 자, 요 자리에도 지금 뭐가 왔어? 형용사가 왔잖아. 그치? 응. 아, 위에 건 안 썼네. said가 형용사 맞죠? 응. 그치? 창문을 열린 상태로 유지했어. 그 다음에 그들은 막 찾았다 이래버리면 안 돼. 여기 보니까 그 상자가 어, 텅 비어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생각했다 이렇게 가야 돼요. 알겠죠? 그들은 알게 되었다, 상자가 텅 비었다는 것을. 이걸 잘못 해석해가지고 그들은 텅 빈 상자를 찾았다 이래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empty가 여기 오면 안 되고 앞에 있어야지. 응. 자, 삼형식 선생님이 써줄게. 어, 그들은 found, 찾았다라고 하면은 야, empty를 앞에 써야지. an empty box 이런 식으로 와야지. 그치? 그러면 그들은 찾았다, 텅 빈 상자를 찾았다 이렇게 되는 거지만 요건 그거 아닙니다. 상자가 텅 비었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돼. 알았지? 다시 find가 오형식에서는 찾다가 아니라 뭐라고요? 알게 되다, 생각하다. 자, 이형식, 오형식 할 수 있겠어? 이형식 주격 보어 자리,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와 형용사는 되고 죽었다 깨나도 부사가 오면 안 됩니다. 자, 세 번 강조했지? 오른쪽에 문제 한번 잘 풀어보고 오답 정리 꼼꼼하게 해주세요. 알겠죠? 왜 틀렸는지 이유 잘 읽어보고 또 이제 써놓고.